안녕하세요. 우리역사 History입니다. 고려의 해주, 안서대도 of 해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삼국시대에서부터 시작을 하여 고려시대, 조선시대에 이르기까지 사용하였던 참역이 있습니다. 참역이란 공무로 출장하는 벼슬아치가 역마를 갈아타는 곳을 말합니다. 서해도 해주 방향으로는 산해도가 있습니다. 참역은 작은 도시에 설치가 되어 있고 큰 도시에는 두 개나 세 개 정도 설치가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고려에는 이러한 참역에 대한 길을 정해두고 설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산해도, 금교도, 절영도, 흥교도, 흥화도 등의 참역의 길을 설정해 놓고 있다는 것이 고려사에 나와 있습니다. 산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산해도는 열 개의 역을 관장한다. 산해, 개성, 금곡 등으로 시작을 하여 영강까지 갑니다. 지도를 보시면서 시작역부터 마지막 역까지 달려보겠습니다. 개경에서 출발을 하여 산해에 도착하였습니다. 다시 출발을 하여 개성에 도착하였습니다. 산길을 가야 하기 때문에 많은 물자를 준비합니다. 금곡을 지나갑니다. 배주에 도착하였습니다. 험한 산길이 힘들었기 때문에 하루 휴식을 합니다. 잠시 머물다가 출발을 합니다. 심동에 도착하여 바로 출발합니다. 염주에 도착하여 말에 여물을 주고 또 하루를 휴식을 하고 다시 출발을 합니다. 청단으로 가는 길은 평지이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출발을 합니다. 청단역을 거쳐 지나가는데 왜구가 나타나 강도짓을 합니다. 왜구를 물리치고 가율에 도착을 하여 상처난 몸을 치료를 하고 바로 출발을 합니다. 망정에 도착하여 잠시 휴식을 하고 다시 출발을 합니다. 금강을 지나갑니다. 양계에 머물러서 국밥 한 그릇 합니다. 막걸리 또한 같이 곁들여 마셔봅니다. 안서대도 of 해주에 도착을 합니다. 하루 밤 묵고 체력을 회복하여 다시 출발을 합니다. 유안에 도착하여 물만 마시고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청송에 들려 잠시 휴식을 청합니다. 좌구에 도착을 합니다. 좌구에서 마지막 역인 영강으로 출발을 합니다. 영강에 도착을 합니다. 영강에 도착을 하여 이곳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이곳은 웅진현에 속한 영강현이라는 마을이라고 합니다. 고려의 서쪽 끝에 있고 서쪽으로 넘어가면 옛날에 고죽고성이 있었고 그곳과 이곳은 아주 오래전에 고죽국이 있었다고 말을 합니다. 수양산이 있고 고산도 있고 수미산, 우이산이 있다는 말을 하면서 아주 자랑스럽게 말을 합니다. 서쪽으로 쭉 가면 바다가 있는데 그곳을 넘어가면 우리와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남쪽으로 내려가면 대령이 있는데 그곳을 넘어가면 명주에 도착하고 그곳에는 오대산이 있어 불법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이 간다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안서대도 of 해주에 대한 고려사 연혁을 보시겠습니다. 안서대도 of 해주는 본래 고구려의 내미울이었다고 합니다. 지성이라고도 하고 장지라고도 한다. 지성이란 무슨 뜻인가? 연못 도는 해자 성밖을 둘러싼 물을 말합니다. 해자가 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련에는 해자를 가진 성이 존재합니다. 또 장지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장지는 긴 해자, 긴 해자 역할을 할 수 있는 큰 호수를 말한다고 봅니다. 해주 남쪽에는 큰 호수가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해주에 속한 염주를 보시면 이곳은 소금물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금염을 사용하는 염주입니다. 대청광여지도를 보시겠습니다. 울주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울현입니다. 같은 장소이고 청나라 때부터 지금까지 울현으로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울현에 보시면 호수가 존재합니다. 작게만 표시가 되어 있지만 이곳은 세월이 지남에 따라 점점 건조해지는 지역입니다. 고비사막도 만년 전부터 해서 오천 년 전까지는 사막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오천 년 전부터 사막화가 진행되어 지금의 고비사막이 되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기후의 변화를 이기지 못하여 울주의 큰 호수가 점점 작아져서 청나라 시대에는 작은 호수로만 남았다고 보여집니다. 고려시대에는 이보다는 훨씬 큰 호수였다고 보여집니다. 해주 연혁을 계속 보시겠습니다. 태조는 군 남쪽에 큰 바다가 있어 해주라는 이름을 내렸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남쪽에 바다가 있다고 해서 해주라는 이름을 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발해나 거란처럼 남해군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해주라는 이름을 사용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요사 지리지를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해주 남해군입니다. 본래 옥저의 땅이다. 고구려가 사비성으로 삼았는데 발해가 남경 남해부라고 불렀다. 네 가지를 가지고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째, 요나라 거란과 발해는 남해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물론 요나라 거란은 해주라는 말도 사용했습니다. 해주 남해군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발해는 남경 남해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발해에서도 해주라는 지명을 사용했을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옥저의 땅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정사 조선전 삼국지 위지동이전을 보시겠습니다. 동옥저에 대한 내용입니다. 동옥저는 고구려 개마대산의 동쪽에 있는데 큰 바닷가에 접해 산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설명하고 있는 부분에서 개마대산으로 볼 수 있는 곳은 이곳입니다. 이곳이 개마대산이고 서개마는 이곳에서 서쪽이 돼야 합니다. 서개마에서는 압록강이 흐르는 곳입니다. 그곳에서는 현도군이 존재하는 곳입니다. 제가 압록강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이곳입니다. 압록수로 보고 있는 부분은 이곳입니다. 압록강과 압록수의 수원지는 같은 산에서 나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압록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역사에 많은 조작이 들어가서 알 수는 없지만 가능성을 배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옥저 사서 내용을 계속 보겠습니다. 그 지형은 동북가는 좁고 서남가는 길어서 천리 정도나 된다. 한자를 해석해보면 서남가는 길어서가 아니라 서남은 길고 천리쯤 된다 라고 해석해야 맞다고 봅니다. 동북쪽부터 서남쪽의 길이가 천리쯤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 북쪽은 읍루와 부여가 있고 남쪽은 예맥과 접해어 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남쪽은 예맥과 접해 있다, 붙어 있다고 하니 바로 맥국과 경계를 이룬 듯합니다. 북쪽으로는 읍루와 부여가 있는데 접해 있다라는 말을 안 하는 것으로 봐서는 접해 있지 않는 듯 하지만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곳이 바로 동옥저라고 생각됩니다. 발해의 남경 남해부가 되는 곳입니다. 세 번째, 고구려가 사비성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육백사십오 년 당나라가 고구려를 공격할 때 장양이라는 당나라 장군이 고구려의 사비성을 공격을 합니다. 사서를 보시겠습니다. 해석문이 없습니다. 해당 한자만을 보시겠습니다. 간단한 것이니 파파고로 해석을 부탁해보았습니다. 동래에서 바다를 건너 사비성을 습격하여 파괴하다 라고 합니다. 동래에서 바다를 건너면 어디겠습니까? 발해를 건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학계에서도 발해를 건너서 사비성으로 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 대동 분지를 발해로 설정하였습니다. 발해를 건너서 사비성을 공격하였다는 곳은 이곳이 되어야 한다고 보여집니다. 그곳은 옥저의 땅이 되어야 하고 발해의 남경 남해부가 있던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고려의 해주는 요나라의 해주 남해군, 발해의 남경 남해부, 고구려의 사비성, 그 전에는 동옥저의 땅이었다고 사서들의 내용은 그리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고려사 해주 연혁을 계속 보시겠습니다. 아래쪽에 벼로는 대령, 서해이다. 다른 이름으로는 대령이라는 말, 큰 대와 편안할 영을 사용하고 있는 대령입니다. 명주도에는 대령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명주도에는 큰 대와 고개령을 사용하고 있는 대령입니다. 발음은 같으나 뜻은 다릅니다. 이성계 조선에서 살포시 대령의 한자를 바꿔서 기재했을 가능성을 생각해봅니다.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해주의 남쪽에 명주가 있어야 하고 그 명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큰 고개를 넘어가야 합니다. 고려사 명주 연혁을 보시겠습니다. 명주는 본래 예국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예국이었다는 말을 하는 것으로 봐서 삼국지 위지동이전에서 보였던 옥저의 남쪽에는 예맥이 있다고 말하는 부분하고 일치합니다. 다시 고려사 명주 연혁을 보시겠습니다. 맨 아래쪽을 보시면 오대산이 있다, 대령이 있다고 합니다.
명주에 오대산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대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대령의 한자는 큰 대와 고개령입니다. 해주의 대령과 명주의 대령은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수의 발원지인 명주입니다. 오대산에서 한수가 발원하여 흘러 바다로 들어갑니다. 고려사 해주 연혁을 계속 보시겠습니다. 고죽이라고 부른다. 수양산이 있다. 고죽이라는 곳은 은나라 시대에 존재했던 고죽국을 말하는 부분입니다. 수양산은 고죽국의 왕자들인 백이와 숙제가 수양산에 올라가서 고사리를 캐먹었다는 이야기가 있는 곳입니다. 왜 고죽국이 고려의 해주에 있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곳이 은나라 시대에 고죽국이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이곳 해주에서 서쪽으로 발해를 건너가면 요서군이 있습니다. 요서군에 고죽국이 있다는 사서의 기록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나라 시대 요서군에 고죽국이 있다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려의 해주에도 고죽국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죽국이라는 나라는 작은 나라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서군의 남부에서부터 발해를 지나 고려의 해주까지 뻗은 큰 나라였다고 생각됩니다. 서쪽으로는 요서군에 걸쳐 있고 북쪽으로는 개마대산의 남쪽으로 고죽국이 있고 동쪽으로는 고려의 해주 남쪽 바다를 포함한다고 보여집니다. 남쪽으로는 지금의 형산산맥을 넘어가지 못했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보면 고죽국은 해주에도 있었고 한나라 요서군에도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나라 요서군 한쪽 모퉁이에서 있었던 작은 나라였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춘추시대 제나라 재상 환공이 있습니다. 환공의 기록을 보시면 제나라 북쪽에 고죽국이 있었다고 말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꾸 북쪽 고죽국을 공격을 합니다. 사서의 내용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환공이 북쪽으로 고죽을 정벌하고 바위의 계곡에서 북쪽에 고죽이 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환공이 말하기를 두 번째 줄에 보시면 북쪽으로는 고죽, 산융, 예맥에 이르렀으며 제나라 북쪽에는 고죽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산융과 예맥도 같이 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제나라는 지금의 흔주시를 기점으로 해서 서쪽으로는 제수가 있고 북쪽으로는 바다가 있다고 합니다. 오대산이 있는 부분에 제나라가 존재했습니다. 제나라에서 북쪽으로 고죽국이 있고 예맥도 있다고 합니다. 동옥저 남쪽에는 예맥이 있다는 사서의 내용을 봐서 고려의 해주 남쪽에는 예맥이 존재했습니다. 고려의 교주도는 맥국, 명주도는 예국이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산융은 동호입니다. 확실치는 않지만 산융은 동호이고 숙신이고 발조선입니다. 나중에 많은 자료가 모이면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지금 현재 북경에서 서쪽으로 가면 청수하라고 있습니다. 이곳에 동호림촌이 존재합니다. 이곳에서 선사시대의 유적지가 발견되었는데 동호 사람들이 살았던 곳이라고 말합니다.
일만 년 전 유적지라고 말을 하는데 그 후부터 꾸준히 살던 사람들이 동호인일 수 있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지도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고려의 해주는 요나라가 잠시 차지할 때 해주 남해군이었고 발해 시대에는 남경 남해부였습니다. 고구려 시대에는 사비성이 있었던 자리이고 고조선 시대에는 동옥저의 영토였다고 사서의 내용이 이를 증명합니다. 춘추 시대에는 고죽국이, 은나라 시대에도 고죽국이 있던 자리입니다. 교주도에 있던 사람들은 맥국이, 배주에 있던 사람들은 산융 동호인들이, 서경인 평양에는 단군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서해도 해주에 대한 내용입니다. 거란의 해주, 발해의 해주, 고려의 해주 같은 지명을 사용하는데 나라들이 다르다는 이유로 다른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해주라는 지명은 그곳에 있어야 하고 그곳은 해주라는 지명을 사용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곳이 해주여야만 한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영상은 서해도에 있어야 하는 단군의 도읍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서해도, 평주, 동주, 황주 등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란한 역사를 찾아 달려봅시다. 감사합니다.